얼마 전까지 무더운 여름이었는데 벌써 완연한 가을이 됐거든요.
네.
이러다 보면 또 아시죠? 눈 깜빡하면은 겨울이 오고 또 겨울 지나면 한 해가 또 후딱 가고 그렇게
맞아요.
아,
되거든요.
이러다 간다고요?
<laughs> 너무 너무 우시는 거 아니에요?
나는 그러면 어떻게 돼? 나 어떻게 살라고. 지나가는 세월 잡고 싶다. 가지 마.
그쵸. 맞아, 맞아.
네. 진짜 근데 예전에는 몰랐는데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피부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
아,
어우, 그렇죠,
네.
슬프다.
그렇죠. 거기다 또 더 슬픈 사실은 사실 30살부터 점차 점차 체내 성분이 줄어들면서 피부 속에 이렇게 빈틈이 늘어가는데 그걸 우리가 <laughs> 확실하게 느끼는 시점이 35살 때래요.
네. 너무 슬프다.
딱.
네.
저는 뭐 35살부터 느낀다고요?
그쵸.
35살?
네, 맞습니다.
35세부터? <laughs> 참.
30대부터 아니고 35살?
그러니까 30대부터 노화가 시작이 되는데
30대부터 쭉쭉쭉쭉 줄어들어요.
네.
네.
35대면 그게 확 느껴진다라는 거죠.
네, 체감을 하는 나이대래요.
나는 이미 확 느낀 지 오래됐거든요.
오래됐어요?
지금 엄청 좋아
확, 누나 아직 못 느끼셨죠?
못
보이시는데?
나는 확 느꼈거든요.
느꼈어요, 아직. 오빠. <laughs> 네, 그래서 써니 씨와 제가 지나가는 세월을 조금이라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채영입니다. 저는 지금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laughs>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명상을 해주면 마음이 깨끗해지는 기분이 들고 피부도 좋아지는 것 같아서 매일 한 번씩 저는 조금씩 이렇게 합니다. 명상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이너 뷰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머, 벌써 2시네? 제가 지금 2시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뭘 먹어야 되거든요. 뭘 먹어야 되냐? 주목! 뮤신 콜라겐 젤리입니다. 35세 이상 되는 분들이 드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뮤신 젤리를 가지고 왔는데, 뮤신이라는 성분이 낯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 음? 뮤신? 그게 뭐지? 이랬는데 뮤신은 원래 우리 몸이 가지고 태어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30대가 지나면 급격히 뮤신 성분이 감소해서 세포 윤활 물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부 노화가 급격하게 빨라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박스를 보면 굉장히 보라보라해요. 예쁘네. 안을 열어보면 이 박스 안에 10개씩 들어있어요. 짠! 30살이 넘어가면 체내 성분이 줄어드는데 그걸 제일 많이 체감하는 나이가 35세라고 합니다. 이 뮤신 젤리를 35세 이상인 분들한테 추천하는데, 이 젤리가 뮤신의 함량이 조금 더 높아서 피부 집중 케어가 가능하다고 해요. 뮤신 1200mg, 초저분자 콜라겐 1000mg 들어있는데 초저분자 콜라겐이 가장 빠르게 흡수되어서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콜라겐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1000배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히알루론산도 함유되어 있어요. 피부 수분 충전에 정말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일 명심하셔야 할 거는 꼭 35세 이상이 아니더라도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이나 높은 함량의 뮤신 젤리로 관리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나이 상관없이 섭취 가능하니까 내 피부에 맞춰서 그냥 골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2시에 뮤신을 먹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피부가 회복되는 시간이 밤 10시에 흡수될 수 있게 오후 2시쯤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맛일까? 궁금하네. 이거 무슨 맛이지? 패키지가 약간 보라해가지고 저는 약간 포도맛? 이럴 줄 알았는데 키위 맛인 것 같아. 키위. 몸과 마음의 건강이 제일 중요하지만 피부 건강도 지킬 수 있을 때 지키면 좋잖아요. 뮤신 젤리로 우리 몸에 채워지지 못하는 콜라겐을 꽉 채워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여러분 이제부터 모두 뮤신하세요.
거울아 거울아. <laughs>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난 아니니? 거울을 볼 때마다 요즘 너무 속이 상해요. 나 분명히 굉장히 얼굴이 탱탱하고 탄력이 이렇게 수분기를 가득 머금은 그런 얼굴이었는데 저도 모르게 하루하루 탄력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탄력이 좀 더 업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피부 고민이 생겼는데요. 그런 저희에게 너무나도 좋은 아주 잇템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요즘 아주 꾸준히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짠! 요거는 뮤신이라고 써있잖아요. 뮤신이 뭔가 제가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콜라겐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콜라겐이 피부가 이렇게 탄력을 갖고 있을 수 있게 받쳐주는 기둥 역할을 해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하면 이 뮤신은 그 기둥 사이사이를 채우는 쿠션 역할을 해주는 콜라겐과 떼려야 뗄 수 없고 또 서로 뭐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아까운 둘 다 너무나도 소중하고 중요한 그런 성분들입니다. 사실 바르는 것보다 먹어서 흡수를 하는 게 효과가 대략 7배에서 그 이상으로 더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아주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뮤신이라고 써있어서 뮤신만 들어있나 하실 텐데요. 뮤신과 저분자 콜라겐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라고 불리우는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있어서요. 피부 건강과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요. 매일매일 챙겨 먹는 거 why not? <laughs> 아니 할 수가 없겠죠? <laughs> 뮤신이 피부 건강에만 좋은 게 아니라 장벽에 윤활작용을 해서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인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우와! <laughs> 너무 저는 귀여워. 젤리 저거 같아요. 향도 블루베리 향이 아주 진하게 나서요. 먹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사실 지금 너무 침이 고여가지고 <laughs> 되게 맛있는 향이 나고요. 맛도 되게 맛있어요. 비린 맛이 나진 않을까, 혹은 좀 역한 맛이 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되게 부드럽고요. 그러면서도 탱글탱글한 젤리 식감에, 그래서 매일 챙겨 먹기에도 좋고요. 사실은 하나를 먹으면 <laughs> 너무 맛있기 때문에 두 개, 세 개 더 먹고 싶은데 좀 자제하고 있는 편입니다. 오늘 뮤신이라는 새로운 성분을 얘기 듣고 설명 듣고 그리고 먹음으로써 여러분도 아, 뮤신이 피부의 관리에 되게 좋고 장 건강에도 좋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었을 텐데요. 그런데 물론 뮤신은 섭취하고 8시간 후에 가장 효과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오후 2시에 챙겨 드시면 밤 10시부터 피부가 재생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때 뮤신이 작용을 활발하게 해서 여러분의 피부를 더 탱탱하고 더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들을 활발하게 할 거거든요. 저는 그러면 이따가 10시에 더 탱탱해진 피부로 더 꿀잠을 자고 내일 더 예뻐질게요. 더 예뻐지는 피부로 더 예뻐진 얼굴로 만나요. 안녕!
뮤신이라는 성분은 저도 진짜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피부 속 콜라겐 사이사이 빈 공간을 채워준다는 말씀인 거죠?
그렇죠.
일단 그럼 제가 빨리.
당장 먹어야겠어요.
네.
<laughs>
네, 관리는 항상 나이가 상관없는 것 같아요. 일단 항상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바로 지금부터, 바로 지금부터.
먹겠습니다.
네.
이거 약간 이것도 향이 좋은데요?
키위?
키위.
저 키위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이게 맛있어가지고 블루베리 키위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죠.
일단 맛있어요. <laughs>
이 파란색이 블루베리 맛, 보라색이 키위 맛입니다.
약간 뭐라고 약을 먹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보약 먹는 느낌이죠.
네, 끝에 살짝.
약간. 제가 소개드린 이 파란 색깔 패키지의 뮤신 젤리는 뮤신의 함량이 살짝 낮아요. 그래서 가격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그렇다 보니 아직은 내 피부가 좀 괜찮다, 나는 피부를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유지어터 분들이나 36살 미만이신 분들한테 딱인 그런 제품인데요.
이 파란색 패키지는 가격이 합리적인 만큼 뮤신의 함량이 좀 많이 적은 건 아니죠?
사실 보라색 패키지에 비해서 적다는 거지 여기에도 뮤신이 1000mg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거죠.
네. 아, 그렇죠.
많이 들어있고 35세 이하이신 분들이 가성비 좋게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섭취하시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보라색 패키지는 피부의 변화를 한껏 느끼고 있는 35세 이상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뮤신의 함량이 높기 때문에 또 집중 케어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 두 가지 뮤신 젤리 안에는 뮤신뿐만이 아니라요.
초저분자 콜라겐과 프로바이오틱스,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비타민 C까지 들어있어요. 이게 사실 피부에 좋다고 유명한 그런 성분들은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것저것 챙기지 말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그냥 딱 드셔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것저것 몸에 좋다는 건 일단 뭐 사놓기는 하는데, 야, 이거 일일이 챙겨 먹기 귀찮아서 안 먹고 방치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거 먹기도 편하고, 그렇죠?
네, 맞아요. 사실 저도 그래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한 포씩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빼서 먹기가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콜라겐이 들어간 제품 중에서 좀 비린 맛이 나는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콜라겐이 들어갔는데도 비린 맛이 전혀 안 나요.
네. 근데 아까 영상으로 저희가 설명을 듣긴 했지만 뮤신이라는 성분이 피부 속 그 빈틈을 채워준다고 하셨는데 어떤 원리로 되는 건가요?
이게 이제 피부 속의 콜라겐이 기둥 역할을 해요. 섬유 기둥 역할을 하고 그 기둥 사이사이 빈 공간을 뮤신이라는 그 성분들이 채워주는 건데요. 약간 젤 형태로 쿠션처럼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과학 시간처럼 <laughs> 설명을 한번 해드려
네. 네.
네.
볼게요.
눈에 보이게.
네, 여기에 이 얼음이 들어있는 컵이 있는데요. 컵이 저희의 피부 속이고요. 이 얼음이 콜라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얼음 사이사이 빈틈이 좀 보이시잖아요.
그렇죠.
그 빈틈을 이렇게 물을 넣으면 꽉 채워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물을 뮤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니 그럼 저렇게 빈틈을 채워주면은 피부가 정말로 탄력 있게 탄탄해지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사실은 뮤신은 섭취 후 8시간 뒤가 흡수율이 제일 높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재생 시간인 밤 10시에 맞춰서 오후 2시에 먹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많은 이너 뷰티를 먹어봤지만 사실 효과가 있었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신뢰도가 진짜 급상승이네요.
그렇죠. 저도 이제 이너 뷰티를 좀 신경 써야 되겠어요.
네, 여러분들도 피부 건강 이제 콜라겐 폭탄 젤리 하나로 지켜보시길 바랄게요.
네.